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광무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광무의 주가 재료와 모멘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광무 같은 경우는요, 주요 인터넷, 그리고 네트워크 장비 관련 제조, 판매, 유통, 이런 회사죠. 그래서 예전에는 뭐 비대면 원격 진료, 여러 가지 테마, 그 다음에 뭐예요? 광통신 장비 이렇게 엮이기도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와 관련한 모멘텀들이 최근에 일어난 적이 있죠. 바로 실적 관련 모멘텀으로서 현재 가장 강력한 상승 재료라고 하는 거는 결국 valuation이 상승하는 실적 관련 모멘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현재 특별한 재료 없이도 광무 종목들 다시 한번 어때요? 바닥 만들고 현재 추세가 전환되고 있죠. 일단 추세를 보면요, 기존의 3단 고점을 만든 이후에 이런 걸 보통 헤드앤숄더 패턴이라고 얘기하고, 어때요? 계속적으로 고점이 내려가는 하락 추세를 겪다가 바닥 패턴이라고 할 수 있는 역 헤드앤숄더 패턴을 뚫고 이제 추세가 전환한 모습입니다. 일단 세력들이 추세를 전환할 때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패턴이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다. 이름은 기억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푹 꺼졌다가 다시 한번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를 만든 이후에 여기 넥라인이라고 불리는 돌파 과정을 뚫고 올라가는 패턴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차트를 통해서 핵심 대응 가격 전략 알아볼 겁니다. 결국 우리가 중요한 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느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우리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거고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 하더라도 나에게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으면 삼성전자든 나발이든 다 필요 없죠. 그래서 저는 핵심적인 건 투자에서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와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정보가 바로 어디서 살지, 어디서 팔지, 어디 손절을 잡을지, 결국 가격 대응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나요? 네. 제 이야기가 틀리다면 영상 중간에 나갈 수 좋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궁금하다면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일단 매수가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제가 하락 이후에 어때요? 추세가 전환하는 패턴이라고 이야기 드렸고, 현재 강력한 지지 구간은요, 바로 역 헤드앤숄더 패턴, 바닥 패턴의 바로 넥라인이라고 불리고 있는 바로 4500 라인입니다. 네, 4500 라인. 눌림시 매수 타점으로 쓰시면 되고요. 손절가는 굉장히 짧게 어때요? 기존의 저점을 이탈하는 3,500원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목표가가 매우 중요한데요. 1차적으로 보시면은 현재 어디예요? 네, 쌍고점을 만든 7,000 구간대 매물대가 1차 목표가고요. 이때 물량의 반절을 매도해 주신다. 확정 수익 챙긴다. 꼭 기억해 두신 다음에 이 구간까지 뚫게 되면은 마지막 저항선, 네, 8,500 구간의 2차 저항가, 이 구간에서는 전량 매도로 대응하셔라. 물론 여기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저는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구간만 체크해 드리기 때문에 시간 대비 그리고 리스크 대비 딱 제가 이야기 드린 만 챙겨 드셔도 충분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핵심 대응 가격 전략들 다 오픈해 드렸고요. 정말 내가 수익이 간절하다면 딱 한 주라도 사서 직접 검증해 보셔라. 그리고 제가 이야기 드린 가격들 메모해 두셔라. 자, 지금부터는요, 이제 구독자가 되시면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이야기 드릴 겁니다. 네, 구독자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준비해 봤고요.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네, 사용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무료로. 실제로 개발한 이후에 유료로 판매하려고 하다가 구독자분들한테 혜택을 좀 더 드리기 위해서 이번 연도에는 유료 전환 안 하고요. 네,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혜택 기간 드리고 그 기간 활용해서 어때요? 혜택 누리시고 그 다음에 수익 내셔라, 이렇게 강조드립니다. 그 다음에 주식닥터, 네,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는 제가 알려드려야 되겠죠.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I 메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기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추가적으로 내가 PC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